안녕하세요. 덕수 형님입니다. 오늘도 한번 게임 해볼까요? 아, 근데 이게 덱을, 이 계정을 덱을 어떻게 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저 영매 같은 직업은 제가 할 줄을 몰라가지고, 할 줄 모른다기보다 영매 같은 직업이 있잖아요. 제가 그런 직업을 하면은 판을 못 읽더라고요. 제가 하면은. 덕수 형님 계정은 이제 9,000점이니까 한번 유지할 수 있는 만큼 유지해보다가, 아, 이거는 유지 못하겠다 싶으면은 이제 다시 한번 또 덕수 형님도 하루에 막 5게임, 10게임, 50게임 해서라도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은 좀 링링 계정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랭크 게임 한번 시작해 볼게요. 짜자짜짜라짜짜짜.
당신은 내 전부를 이렇게 순진한 사람이라면 이용해볼 수 있겠어.
3맙 4노마 직조 가져와 4영매 이렇게 말해주고, 내가 홀경자 의사하고 싶은데 이래놓고서 3 경크니까 뭐 나갈지 한번 3이 뭐던 한번 해볼게요. 직조 가져와. 7 의사 5는 3 노마 3 마술사 3 특직으로 빠졌네. 3은 나한테 경크 맞고 사투술이라는 거 진짜 그냥 뇌절인데? 수준인데? 인정? 그냥 내가 보기엔 뇌절한 것 같아. 3픽. 확성 전이라고? <laughs> 너가 그러면 죽어야 할 것 같은데? 죽어야 할 것 같은데? 하나 더. 5픽이 3 경크인데 5는 왜 3 노마임? 3 살리려는 건가? 5가 보조일 수도 있겠다. 응. 보조까지 보고 가는 거 신경 안 쓰고 3 그대로 가면 되죠? 되죠? 1픽, 5픽은 3선 갈 건데 나머지 분들은 정하셨나요? 3 갈게요.
과반수. 탕, 탕, 탕. 내가 오, 니가 뭘진 조사하면 되는 거고요. 의사가 이미 마디 맞나? 마디 맞겠죠? 마디고 3픽이 경크 맞고 뇌절 왔는데 더 설명해야 함? 해야 함? 399 시단 할게요. 시단 399. 들어가. 3만 지은이는 몰아가네. 오는 일성감. 빠이빠이. 헤헤헤. 시민개 병진이네. 병진이 뭘까요? 에이, 꺼버려. 뭘 해명하긴 해명하긴. 아무도 안 남아. 아무도 안 남지롱. 삼시민 아니지롱. 이 픽 뭘까요? 이 픽은 기자로군요. 하하하하하하하. 아주 아주 좋구만. 누구 줄까요 이건? 8픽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8픽이 3픽이랑 대립 먹어가지고 6픽, 7픽 대립이고 5픽은 자꾸 자기한테 자기가 뭐냐고 묻는데 그런 거는 1픽이 진경이라면 5픽이 궁금할 이유가 없어요. 왜냐하면 6, 7, 맛 2 이미 저는 경크를 냈다고 했으니까요. 미디어 무음으로 해버려야겠다. 저도 그 뭐지? BJ 이제 마왕님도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 브금을 이렇게 깔아서 하는 거 보니까 저도 한번 그렇게 해보고 싶긴 한데, 아, 저는 그거를 어떻게, 그분은 이제 PC로 하는데 저는 이제 모바일로 해가지고 멜론 같은 걸 깔아야 되나? 의사는 처음에 사립탐정이 손을 볼 수도 있기 때문에 룻을 돌려줍니다. 1616 자일 의사 자일 히. 5는 2 노마, 8은 7 경 노마, 1은 군인, 3은 예언자, 6은 5 노마피아, 4는 군인, 7은 기자가구가 7 노마 노밤채. 오더 자투 할게요. 6픽은 5 위선맛 봅니다. 다들 조결이 구린다기보다는 직공 멘트가 구려가지고 1, 3, 4 중 구라가 있네요. 3 예언자 4 진군 경중 취재하스 4픽은 노위자. 7님은 그냥 경중에 아무나 찍어요. 하나 찍어요. 제 생각에는 마피아 경찰을 찍는 게 좋을까? 과학자 찍는 게 좋을까? 8은 7 노마 메모 중. 8, 7 노마 메모 중. 4 진군 6은 5픽 노마피아. 6픽이 보조 같은데? 하루 더 볼게. 자투 고고. 미디어 꺼버리고. 이거 자투하라고 하루 더 봅시다. 하루 더 보면은 대충 알 것 같은데? 6이 진경일 수도 있거든요? 제가 보기엔 여기서 멀쩡하게 게임 할 줄 아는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아서. 아, 멀쩡하게 게임 잘, 뭐 할 줄 아는 사람이 없다 이런 게 아니라, 아, 이거 내가 자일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얘네들은 기자를 쏠 수밖에 없어. 기자를 안 쏘면 지니까. 기자 1 해봅시다. 근데 나 쏠 것 같은데? 와우! 굿잡! 5는 1 마피아. 8 먼저 감. 저 18, 어? 아니지. 6 취실. 8픽은 당연히 14 중에 조사가 맞는 거 아닌가? 맞지. 왜 5 조사임? 8감. 8감. 노노 8감. 8 보조 같음. 저 8 보조 같거든요? 8 보조에 5가 진경이고 1 마피아 같아요. 8선 감. 가면 나오겠지. 어차피 상관없어요. 뭐 뺐을 직도 없는 거고. 8을 먼저 가도 무방합니다. 이런 상황엔. 8이 보조니까 1이 마피아겠죠? 5가 진경이고. 오, 노! 판단 미스라는! 잘못 조결냄! 근데 애초에 조결이 테러 터진 거 보고 깜짝 놀라가지고 좀 늦게 낸 것 같아요. 1, 8 진경 좀. 아니 근데 뭐 5가 저런 말 안 해도 저는 5를 진경 보기 때문에 8이 무슨 보조인지 좀 궁금해서 약간 8을 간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뭐 스파이 같은 거 아닐까요? 도둑이나?
저 이거 자일하고 자일할게요 그냥. 왜냐하면은 아 근데 이거를 3픽을 쏘네? 이거를 3픽을 쏘네? 정말 예측할 수 없는. 왜지? 2픽이나 7픽 중 쏘는 게 마피아 입장에서는 가장 현명한 선택일 텐데. 4픽이 훨씬 진특 같았어. 첫날에 좀 6픽을 가고 싶긴 했거든요. 근데 그래도 그냥 하루 더 보고, 왜냐하면 제가 이게 좀 높은 한 8000 이런 랭크 티어 때면은 아 8000 랭크 티어 때 사람들이 이러겠어 하면서 좀 그냥 배제하고 아 그러지 않을 것 같은 사람을 고르지만 5000 랭크에서 한다는 거는 4000점에서 6000점 사람들이 걸린다는 뜻인데, 그 사람들의 그러니까 이게 그 점수 때마다 해야 하는 플레이가 달라요. 플레이 방법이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5, 6 마피아 이렇게 말해주고, 6 흰총 마피아라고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지령 이런 걸로 6, 2, 4 지령 테러래 약간 이런 식으로 나오면 참 좋겠지만, 여기 애들이 막 지령이 있다고 말을 생각할까? 와 신난다. 와 신난다. 6 경크요. 아 대박. 이거를 4를 데려가네? 13 넘어 1 도굴 7 4 1 4 직극혐 하루 6 반응 끝임? 의사 중에 보조 하나 나온 듯? 6 반응 6 너 경크 맞았어요. 너 경크 맞고 13 노맙 일하는데 3픽 마피아인데? 님들 63 노마인데 3 마피아임. 3 마피아임. 이거 빼박 맞죠? 빼박 맞죠? 6 아 이거 기자라고? 기자라고? 아 기자야? 근데 님들 63 13 노마임 노마임 3 마피아라니까? 6 6 가고 기자 찍으셈. 63 노마임. 63 노마임. 699.
급하지. 나 빨리, 나 경큰에서 신남. 너 63 노마임. 3은 마피아임. 전, 아, 이거 1 기자구나. 어떡하지? 큰일 났는데? 뭐 상관없다. 뭐 상관없을 듯. 1은 6 찍어. 어차피 자투고고. 이거는 2나 6 저중 저나 누구 중에 죽어야 되거든요? 1758이라 했지. 그럼 경찰 아마 찍을 거고. 7은 1초 자일이 5픽 마피아 같다. 이거 1픽이 6 찍을 거거든? 6쏴. 6 쏘고 쏘던가. 아, 이거 6 쏘는 반응을 할 수 있을까? 8이 0맨데. 아, 이런. 이럴 거면 5를 쏘면 안 됐는데. 아, 진짜. 아, 그냥 말이라도 할 걸 그랬다. 아, 이런. 하필 기자네. 노노, 2선, 2습, 2습. 아, 이거. 아, 투갈 낼 수 있었는데 아깝네? 왜 투갈. 아, 나 투표하지. 아, 근데 오픽이 투표를 안 한 것 같다, 내 생각엔. 아, 이런. 조금. 아니다, 아니다. 1픽, 6픽, 8픽은 5투 했다. 아깝다. 하필 기자라서 지네. 아, 이거 진짜 완전, 아, 아쉽네. 이거 8 영매라서 6 쏘고 비비라는 말도 못하고. 다, 이게 제가 보기에 4가 말한다는 건 테마판도 아니라는 소리거든요. 아, 이거 아쉽네. 조금 아쉽다. 저 스파이. 저 스파이. 아, 진짜. 아니면 오픽은 저거 뭐야, 의사를 찍지 않을까? 약간 이런 마인드에서 7을 쐈을 가능성도 있긴 한데. 아, 이 좀 아쉽네. 아쉽다. 영맨의 기자 너무 완벽하게 카운터 맞음. 제가 만약 암구였다면은 암구로 좀 레전드판을 만들 수 있지 않았을까요?
다시간 랭에서 1000점 올렸다. 우와, 축하해 봄날의 기자. 축하 축하. 정말 너무 축하해. 이거 아, 3픽 줄걸. 3픽이 뭐 4픽 데려가고 싶어서 데려갔겠어? 3픽 줄걸 그랬다. 아쉽네. 저는 좀 6픽 쏘길 바랬거든요. 아깝다. 아깝나? 아깝진 않고 그냥 이길만 했는데 충분히. 왜냐면은 6픽이 이제 4픽이 마피아였거든요. 근데 6픽이 이제 3 노마피아라는 조교를 가져왔으니까 그냥 아, 6 가고 끝내자 약간 이런 식으로 하면 됐거든요. 왜냐하면 1위 기자만 아니었다면? 하필 근데 기자여가지고 뭐 그럴 수 있지도 못했네. 조금 아쉽다. 사운드, 사운드, 사운드. 베이비 사운드. 미디어 모음 안 하고 배경음만 한번 끄고 해볼게요. 짠, 짜자잔. 빵치기 빵. 르마마루찬. 자, 스파이가 또 나왔으면 좋겠네요. 이번에는 좀 스파이를 좀 하고 싶다.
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
경찰.
오늘 밤엔 너를
이거 이 경크 낼까? 이 마피아라고 할까? 아, 오케이. 특감. 오케이, 특감. 찍경내도 돼. 괜찮아. 유폭 테러. 4는 육맙 경크 과학자란 소리고, 5는 성직자, 3은 군인, 7은 의사, 6은 의사, 연인, 연인, 6아 4 연인 맞아? 이러면 퍼경인가 본데? 그러면 이거 2가 과학자일 수도, 2가 마피아가 맞나? 아니 근데 그러면 홀경홀이? 퍼경인가? 4, 6, 9랄 수도 있겠는데? 이것도 있겠는데? 이거? 46 연체 가져오셈. 46 가... 엥? 왜 혼자 감? 이거 469라 같은데? 이거 469라 같은데?
이거 몰아가야 돼. 이거 영구라 맞는 것 같은데? 왜 혼자 감? 어! 이거 그냥 46 구라 보고 가야겠다. 홀경 호리도 말도 안 되고 4가 그냥 환도 안 셌는데 까고.
그 차키 안에 들었다 또 넣다. 사실 널 빼나 잊어버린다.
아, 알았어, 알았어.
김밥 안 먹니?
4 가는 게 맞는 듯. 4가.
김밥 안 먹어?
나 배고프면 먹을게.
안 잘 거야?
잘 거야. 이거는 4 가는 게 맞다 라고? 이제 시민인 척. 이거 퍼경이거든요? 연체 긁어오는 게, 아, 4가, 5가 도둑이니까 어떻게 몰았네. 그럼 3은 찐군 아닐까? 그럼 6 쏘자. 6 쏘자. 6 쏘자. 6 쏘는 게 맞다. 3이 예언자일 수도 있는데 그럼 투표로 잡으면 되거든요. 7은 그냥 자일해. 7은 그냥 자일해. 와, 5픽 잘했다. 5픽 잘 선동했다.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안 끝난다는 건 3이 정치인일 가능성이 좀 높은데요? 예언자라던가? 6 쏘고 비비다가는 3이 독재 정치일 가능성도 있어요. 이거 3 쏘는 게 맞습니다. 나이스! 정치니까 안 끝나지! Oh yeah! 오픽 잘했어. Good job! Oh yeah! 예, 야오! Good good. 아, 이거 근데 배경음이 안 들리니까 굉장히 심심한데? 나중에 제가 꼭 브금을 까는 법을 배워와가지고 브금을 한번 꼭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뭐지? 제가 브금을 틀고 싶은데 브금을 틀면은 생기는 문제들이 좀 몇 가지 있어가지고 막 저작권? 이런 거에 걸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막 잘리고 그런 게 좀 있었는데 그 문제 때문에 제가 브금을 못 틀어서 그 브금을 나중엔 꼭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랭크게임 시작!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내일은 또 일 갑니다. 그리고 내일 모레는 또 쉬어요. 그럴 바에 그냥 이틀 연장으로 쉬지.
당신을 위해 전부를 이렇게 순진한 사람이라면 이용해볼 수 있겠어.
6, 마, 뭐 나와? 아! 망했다. 응? 6, 맙, 3, 노맙이라 해야겠다. 나 6 칼조인데 나 6, 맙, 3 노마라고 해야겠다.
6 마법 3 노마 6 렌조 6 마법 3 노마 6 홀경작은 무슨. 내가 경찰 맞아. 맞음. 6 마피아. 6 렌조로 마피아 나왔음. 이렇게 말하고 4 테러리스트 4 8 의사 6손 3 1 의사 no no 3 6 마피아 맞아. 6이 2맘 내고 3손 한 이유는 내가 보기엔 6이 스파이 같은데? 6이 스파이라서 3 조사하고 사탐이라서 그런 거 같음. 아니지. 아니지. 6 마피아잖아. 그럼 이유 모르겠음. 6 마피아임. 고정순 이유 모르겠음. No no 시즌 go go. 아! 6손 3 고정이면 내가 3 노맙 낼 이유도 없고 또 없고 6 렌조로 마피아 나왔는데 기밀로 왜 나옴? 왜 나옴? 6이 경찰이면 그냥 3 노맙 치거나 노마 조결이면 다음에 내겠지. 나도 확성 경찰임. 확성 기밀 경찰. 아! No no! 이 가지 마셈. 이 가지 마셈. 6, 손, 3 그냥 총구 조작임. 총구 조작임. 이 픽이 6, 2 경크에서 나올 거면 특으로 빠지지 경찰로 안 나오고 3 노마라는 조결을 왜 내요? 울퍼봐. 너네가 생각해도 이상하잖아. 아, 이거 망했는데? 다 이가네. 다 이가네. 아, 알겠다. 그럼 그냥 지고 감. 이미 아, 4테러지? 6 마피아 맞음. 아, 내가 이거 말실수했다. 6을 마피아라고 했는데 스파이라고 했어. 아, 이거 내가 큰 말실수했다. 부럽다, 야. 너네 점수 높다. 난 5500점인데.
<coughs> 난 5,500점인데
마지막까지 쓸모 있어야 해.
부럽다 얘들아. 아, 하하하. 아, 이거 내가 말실수를 안 했어야 됐는데. 아, 특집 끼워 나올걸. 이러면은 6, 이 진경이면 남아서 얘기나 하고 가자. 왜 나만 5,000달임? 개 족같이 잡수네.
차라리 날아서 다행이야.
이 7픽 직업 뭐지? 7픽 직업은 마피아겠지? 예언자. 예언자고 7픽은 마피아일 거예요. 1, 7 중 누가 마피아인진 모르겠고. 아, 6이 하필 3노마, 아, 4 마피아구나. 8 마피아고. 셜록 홈즈? <laughs> 셜록 홈즈 개웃기네. 이거 이길 수도 있겠다. 이거 이길 수도 있겠는데? 8님 1노마 반응 좀? 난 6킬임. 위선이라고 해야 돼. 위선이라고 해야만 해. 위선 보고 1 달고 싶으면 1을 달아. 내 입장 이 진경 의심해볼 만한 상황 아님? 이걸 레알인 게 어제 2 368이 동시에 2 모는 걸 보고도 1 368 첩첩봄 커버 불가. 오, 이거 일가겠다. 나이스 기머링. 7픽은 4픽이랑 대립이기 때문에 7픽은 4픽이 하는 말이 구라라고 생각해야 되거든요. 7, 5 퍼트기면 4 보존디. 7 입장에선 4가 구라예요, 무조건. 그러니까 4가 모는 애는 시민이라는 생각을 해야 돼요, 7픽은. 그런 생각을 가지고 게임을 해야 되는데 그냥 아, 맞는 것 같은데, 맞는 것 같은데 이런 소리 하고 있으면 안 돼요. 6픽은 진경이 맞고 1이 마비인 거임. 1 가, 제발 1 가. 과연 누굴 갈까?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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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나도 4가 진특일 거라 생각했는데 7픽이 진특이네. 아씨, 다행이다. 나이스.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아이, 좋아요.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아주 좋구요. 아주 좋구요. 아주 좋구요. 미안한 첫접 가능성 보는 이유 말했지만 4는 도둑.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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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내가 보조임. 내가 보조임.
내가 보조임. 난 스파이. 하하 라라라라라. 이거는 그냥 6쏘면 되죠. 안 끝나면 7쏘고. 나이스 아 나이스 아 나이스. 4피기 잘했다. 오 예. Good good. 아 근데 너무 아니다. 그래도 다들 열심히 하니까. 내가 너무 이상하게 했다. 튀튀. 와우. 오랜만에 5천랭 하니까 5천랭 재밌네. 아 근데 이거 진짜 이 배경음이 없으니까 뭔가 심심하네 느낌이. 그 마피아의 느낌이 안 사네. 아, 다음엔 진짜 꼭 브금 구해오도록 할게요. 그럼 일단 여기까지 하고 안녕. 잠깐 가기 전에 엽서 읽어드려야겠다. 아 진짜 요즘 엽서들을 많이 주셔가지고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진짜. 제 질문에 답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스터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유튜브 번창하세요. 이 저솜님도 뭐 유튜브 이제 시작하신다고 하는데 힘내시기 바랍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저도 사랑해요. 존경합니다. 저도 존경합니다. 히히 지민게임에서 만나서 반가웠어요. 당신 저를 무차별하게 패버리지 않았나요? 덕수 형님 마스터 축하해요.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마스터 치읓치읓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게임 여기까지 해보고 가볼게요. 안녕.